팜스맨님 뭐 하세요?
이PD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지금 여기 경기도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카페에 와서 지금 잠시 앉아 있어요. 근데 지금 뭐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가지고 경기도까지 왔으니까 뭘 하면 좋을지 제가 이렇게 잠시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팜스맨님 하면 다육식물 아니에요?
아, 다육식물. 그러면 다육식물을 보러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다육식물을 어디로 보러 가면 좋지? 아! 아, 맞다! <laughs> 맞아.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 알고 계시죠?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라고 있는데, 아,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오셨으니까 저희 시청자님들한테 하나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거기가 뭐냐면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라고 경기도 일산에 위치한 곳인데요. 여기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에서 이제 컴퓨터 온라인상으로 다육식물과 선인장들을 전시할 수 있는 전시관이 10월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는데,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거를 사이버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만약에 거기 가기 전에 컴퓨터로 어떤 곳인지 한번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제가 PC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C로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라고 다육식물연구소라고 검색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인장다육식물연구소라고 검색을 하니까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송산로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근데 여기 이제 사이트로 들어가기 위해서 제가 여기 링크 주소를 예전에 받아놨던 게 있거든요. 요거를 제 유튜브 채널에도 링크를 같이 올려놓긴 할 건데, 제가 여기 링크를 들어가기 위해서 링크를 이렇게 싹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링크를 들어오고 나니까 여기 다육 전시관이라고 여기 바로 나오네요. 여기 바로 나오는데 요거를 클릭을 해서, 오! 네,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지금 화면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쭉 뭔가 엄청나고 다양한 식물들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중앙관이랑 다육식물관, 선인장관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네요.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선인장관이라고 하는데, 야, 건물이 이렇게 완전 3D로 천장이랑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크고 웅장한 이런 온실일 것 같은데, 이거를 바로 이렇게 컴퓨터로 사이버로 바로 볼 수가 있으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과연 오늘 우리가 경기도까지 와서 여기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의 이 전시관을 사이버로 한번 보고 가도 더 다양하게 볼 수 있는 거리가 있을지, 또는 여기에 가서 실제로 이 사이버 전시관이랑 여기 직접 갖는 이 전시관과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제가 한번 영상으로 남겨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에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이렇게 오, 마우스 롤러를 당기니까 확대도 되고 그러겠네요. 여기 점들을 똥 찍어보면은 아, 이 남아프리카 다육식물 코노피튬도 있고 하월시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누르니까 바로 앞으로 지금 도착을 했어요. 바로 앞으로 도착을 했는데 확대해서 당겨보면은 생각보다 많은 식물들이 깔끔하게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픽타라는 게 있네요. 아, 픽타를 눌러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픽타에 이제 그런 설명이 이렇게 세심하게 잘 지켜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밖에 딱 누르고 첨금장도 나오고요. 오, 네, 멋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또 앞으로 한번 이동을 해서
안녕하세요.
이런 인터뷰 영상들도 뭔가 이 다육식물관에 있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다육식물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잔! 야, 다육식물관 안에는 네, 여기 이 사진상에는 차광막이 쳐져 있고요. 네, 이렇게 다육식물들이 있는데 어떤 식물들이 있을까요? 짜잔! 다양한 다육식물, 크라슐라 속, 칼랑엔코 속 등 다양한 다육식물을 전시해 둔 곳이다 라고 나오네요. 아, 이렇게 딱 보니까 어떤 다육식물들이 있는지 칼랑엔코조 속, 화재도 나오네요. 화재 우리가 되게 잘 알고 있는 국민다육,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해서 요런 화재 다육식물도 잘 심겨져 있네요. 그리고 원산지 마다가스카르 신세파라라고 하네요. 칼랑코에 속의 신세파라라고 하네요. 자, 요렇게 잎이 대한 설명도 나와 있고 쭉 둘러보면서 이런 다육식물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버클리, 크라슐라, 버클리 식물도 있고, 네. 오, 여기 또 한 번 더 앞으로 가면은 아, 이제 다육식물 하면 대표적으로 나오는 에케베리아들이 있는 곳인가 봅니다. 아, 여기가 에케베리아들이 있는 곳이구나. 에케베리아 라우이도 있고 라일락도 있고 요렇게 이제 식물들이 있네요. 그 다음으로 또 가면 딱 누르니까 다육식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그런 전시상품 같은 것들도 나오네요. 화분에. 아, 에케베리아들이 요렇게도 있고. 자, 이렇게 되게 세세하게 설명들이 잘 적혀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포르비아 이런 것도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우측 상단에 지도를 바로 한번 눌러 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다육식물관을 이렇게 쭉 둘러볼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됐으니까 선인장관을 한번 눌러볼까요? 선인장관을 누르니까 바로 다양한 선인장들이 나오고 바로 다육식물관에서 선인장관으로 점프! 순간이동 해버린 느낌입니다. 순간이동. 네. 이렇게 보면은 네, 이렇게 다양한 선인장들이 있는데, 그래, 어차피 제가 금무선인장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러면 어차피 제가 이렇게 경기도까지 왔고 그래도 팜스맨 하면 다육식물들까지 딱 봐주고 끝이 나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사이버로 다육식물 전시관을 이렇게 사이버상으로 봤으니까 조금만 더 아마 차 타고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차 타고 가서 우리 다육식물 선인장 다육연구소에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영상을 한번 남겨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곳에 어떤 다육식물들이 있고 이 다육식물 전시관과 어떤 차이가 장단점이 있는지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육연구소로 출발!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아까 조금 전에 제가 컴퓨터로 그렇게 둘러봤던 그런 다육식물 선인장 전시관을 여기 뒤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여기는 아까 주소로 제가 이렇게 띄워놨었죠. 고양시에 있는 곳이고요. 안쪽에 아까 제가 사이버로 보여드렸고 또 저도 봤었던 그런 곳을 저도 처음 둘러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어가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와, 여기 진짜 좋네요. 여기 아까 우리가 받는 것처럼 목소리가 근데 많이 울려서 <laughs> 좀 작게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세요. 쭉. 네, 이렇게 보셨는 것처럼 되게 웅장하고 멋진 이런 온실 안에서 아까 사이버로 봤던 그런 곳과 사진으로 남았는 그런 곳이 아까 3D로 쭉 봤었잖아요. 이렇게 한번 둘러봐 주세요. 제가 아까 했는 것처럼. 네, 이렇게 맞는 것처럼 아까 제가 딱 그 사이버를 보고 그곳이랑 똑같게 느껴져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다육식물 전시관, 제가 마치 사전에 와봤던 공간인 것처럼 정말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쪽은 선인장관, 네, 이렇게가 있는데 아까 제가 분명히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이쪽부터 돌아봤어요. 다육식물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마우스로 따닥 클릭하니까 여기로 짠 하고 도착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로 도착했는 것 같은데 아까 도착하자마자 여기서 이런 식물들이 나왔었죠. 그 중에서 픽타 기억나시죠? 여기 보시면 픽타가 있네요.
네, 이렇게 지금 픽타 목이 마른 하울시아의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까 청금장도 있었는데 청금장도 저기 있고요. 이렇게 지금 하나하나씩 이게 콘코르디아, 요즘에 아프리카 식물로 다육식물들이 아프리카 식물 인기가 많죠. 그리고 다육식물도 이렇게 쭉 있는데, 네, 이렇게 아까 봤는 것처럼 그 식물들이 되게 반가운 것 같아요. 그대로 저를 기다리고 있었는 것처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죠. 아까 여기서 이렇게 딱 보였거든요. 네, 이렇게 딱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뭔가 많은 게 느껴져요. 장단점 같은 것들이. 제가 이따가 후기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에 여기 한번 둘러볼게요. 네, 그러고 자, 아까 제가 다육식물관으로 따닥 하고 클릭해서 들어왔더니 인터뷰 영상이 사실 떴었어요.
안녕하세요.
무슨 인터뷰 영상도 나왔었고, 아 그래, 아까는 분명히 차광막이 쳐져 있었어요. 아까는 분명히 차광막이 쳐져 있었는데 역시 다육식물이나 이런 것들은 차광막이 안 되어 있는 이런 환경에서 잘 자라나 봅니다. 이게 화이트 고스트라고 하는 선인장인가? 그러지 싶어요. 이게 화이트 고스트. 금이죠, 어쩌면. 네, 금의 무늬가 묻어있는 선인장. 그리고 와, 제가 이렇게 아까 분명히 봤던 그런 식물들, 미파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사이파도 있고 여러 식물들. 아까 여기서 칼랑코에 속들이 여기 있었어요. 그죠? 칼랑코에 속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식물들이 정말 멋스럽게 있네요. 이렇게 현무암도 되게 멋있게 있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와, 여기 확실히 오니까 이 식물들의 에너지가 빵빵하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녹색 그린 에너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방울복랑도 이렇게 멋지게 있기도 하고, 아까 라우이도 있었죠. 라우이 찾았어요. 라우이가 있고, 네, 뭐 석연화도 있고 용월도 있고, 다육식물들이 뭔가 정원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저희 팜다운도 공간이 조금만 더 크다면, 팜다운 아시죠? 팜스맨 다육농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그런 것도 이렇게 정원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센스가 있게, 자, 여기 보세요. 팔메리 식물인데 끝에는 스티로폼 박스를 딱 꽂아놔서 관람하다가 찔리지 않도록 이렇게 딱 센스 있게 꽂아 놓으셨네요. 네, 그 다음 이렇게 아까 보셨는 것처럼 제가 사이버에서 봐서 너무 신이 나 있는 것 같아요. 뭐 딱 거기서 이런 다육식물들이 있었죠. 이런 다육식물들이 뭐 딱 하고 뭔가 전시되어 있는 듯한 느낌의 다육식물들도 있었어요. 자, 그러고 쭉 한번 더 둘러보고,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많고 웅장한 재금, 네, 되게 많이 봤던 그런 식물이죠. 네, 이런 선인장들도 있고 식물원에 온 듯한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다시 선인장 코너로 다시 또 가보겠습니다.
짜잔! 아까 우리가 딱 들어갔었죠. 들어가자마자 금호라는 선인장이 딱 나왔었는데 그 금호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빵 하고 펼쳐져 있네요. 이 금호가 지금 아까 제가 오후에 딱 노을에 비치는 이 금호의 노란 색깔 가시의 모습이 정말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선인장들. 짜잔. 와, 이렇게 둘러보니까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어요. 아까 사이버로도 보셨고 이렇게 제가 둘러보니까 정말 그냥 와봤는 곳이다. 여기는 뭔가 제가 누구를 데리고 오고 만약에 부모님을 모시고 오더라도 저는 사이버만 봤을 뿐인데 여기가 와봤는 곳인 것 마냥 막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멋있는 이런 선인장들이 아주 멋진 것 같아요. 너무 잘 왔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받는 것처럼 여기 한번 잠시 앉아볼까요? 뒤에 가시 없죠? 네, 이렇게 네, 가시가 없는 걸 확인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제가 사이버로도 보고 이렇게 실제로 방문까지 해봤어요. 근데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아까 계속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사이버로 이런 다육식물, 선인장 다육식물 전시관을 둘러보니까 정말로 나중에는 VR이라든지 이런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얼마든지 이런 녹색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생겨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만큼 이 공간이 좀 리얼하게 나타냈다라는 게 정말 저는 장점이었는 것 같아요. 사실 나타냈다가 아니라 사진으로 다 찍어가면서 구석구석 다 알려줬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사이버로 봤을 때 장점부터 이야기를 드리면은 사이버로 봤을 때 하나하나 그런 식물들이 보기로 그 식물들을 열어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거든요. 식물들에 대한 설명과 특징들이 세세하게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주듯이 마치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금호라는 식물의 특징이 우리 눈으로 봤을 때 영감을 얻을 수도 있지만 기존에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러한 특징과 매력들이 잘 써져 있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만약에 저도 대구에서 사실 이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라는 곳이 있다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죠. 근데 오늘 이렇게 올라온 거는 사실 이번 기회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이 사이버가 사실 없었더라면은 제가 이렇게 생겼는지 구조를 전혀 알 수가 없었겠죠. 그런 것들을 먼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확실히 또 그래도 그거를 보고 와보니까 뭔가 예습의 중요성 이런 거 우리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습을 하고 이런 곳을 돌아다니니까 더 좋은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것 같고, 실제로 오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오셔서도 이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에 있는 이 웅장한 녹색 에너지들을 우리가 느끼면서 힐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사이버 전시관이 생겼으니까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둘둘둘.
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정말로 뭐 더 많은 이런 식물과 관련된 여러 콘텐츠들이 우리 사이버에서 많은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앞으로 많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제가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식물들과 관련된 여러 내용들은 제 유튜브 팜스맨 채널에 계속 계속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저희 채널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